하고 서로가 소외감을 자신이 판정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네.
여러분, 영웅이 따로 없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일하는 사람들은 다 하나님이 워리어라고 했어요.
네.
그래서 어, 기드온에게도 큰 용사여 불렀는데 기드온은 밀타자라는 청년이었잖아요. 근데 거기에다가 큰 용사, 영어로 mighty warrior, 그 mighty 최고로 큰 어, 저 주역이 그런 뜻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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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네.
이분은 그렇게 돼 있어요.
네, 그렇군요.
근데 어, 오늘 여러분들은 다 주역들입니다.
아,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네.
네. 아, 한 가지 질문할 게 있는데, 지금 연세가 이렇게 되심에도 불구하고 우리 한국 강산, 온 강산에 아주 삼국의 방방곡곡뿐만이 아니라 오대양 내지 어디든지 달려갈 수 있는 그런 젊음을 유지하는 그 비결이 무엇인지요? <laughs>
뭐 비결은 우리가 다 간단한 건데 어렵게 생각해서 그렇지 구한 대로 주신다고 했거든요.
아멘.
네.
나는 그 비전을 그냥 구한 거밖에 없어요. 지구 붙잡고 기도하고 세계지도 펴놓고 팔 들고 기도하고 손 얹어가면서 나라마다 복음 전하게 달라 기도하고 그 간단한데 그것을 또 하나님이 크게 확대시켜 축복해 주신 거예요.
네. 아, 네. 네. 네.
아멘.
네.
아멘.
본받고 싶은 그런 목사님 중에 정말 위대한 분이십니다. 하나님도 위대하시지만. <laughs> 네, 오늘 식사를 대접하는 어, 임원희 목사님, 예, 감사합니다.
임원유 목사입니다. 예.
우리 지선협에 오늘 가입하셨다고요. 축하 박수, 축하, 네, 축하 박수 드립니다.
박수. 예.
네, 아, 이렇게 귀한 식사를 대접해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박수. 예.
네, 소감 간단하게 말씀.
아, 이 대표 고문 목사님, 우리 이십오 년 전에 저희 교회에서 이렇게 부흥회 이렇게 한타임 하셨는데 그 이후에 이렇게 얼굴을 가까이는 처음 뵀습니다.
예, 예, 예.
그때 식사 대접하고 이십오 년 만에 <laughs> 처음으로 식사 대접합니다.
아, 네. 아, 그러시구나. 네,
예.
아,
그러시구나.
예.
영광입니다.
아멘.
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아멘.
오늘 세계로, 비전 세계롭게 이창조 목사님 딱 옆에 와서 이렇게 앉아 계시는데, <laughs> 네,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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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감을 좀.
아, 우리 또 미찬한 교회 또 우리 귀하신 피 목사님 모시고 하니까 저도 영광이고 또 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의 또 영광입니다.
어떻습니까? 네.
아멘.
또 우리 피종진 목사님 사역에 아주 백 살까지, 백이십 살까지
예. 네. 아, 네.
아멘.
지금 이 모습 이대로 어, 또 예수님이 하신 사역을 그대로 재현시키는 목사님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네, 고맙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지선협 대표 되시는, 예, 예, 총재 목사님, 대표 총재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오늘 비전 세계로 교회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시간 시간 성령의 그 참 신령한 만나를 강사님들을 통해서 계속 어, 흘려주시고 먹여주시는데, 오늘 특별히 세계적으로 큰일 하시는 우리 어, 지선협 대표고문 어, 목사님께서 오늘 또 오늘 귀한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네.
자, 성도들에게나 직분자들에게나 우리 목회자들에게 열심으로 어, 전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예, 전해야 되겠다는 사명감이 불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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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더더군다나 이제 피곤하다는 말을 절대로 우리 사전에서는 어, 입 밖에도 꺼내지 말아야 되겠다는 말이
네.
아멘.
아, 네, 그렇습니다.
오늘 더 와닿았어요.
아멘, 아멘.
우리는 조그만 뭐 하고 그러면 피곤하다, 아유 힘들다 그러는데,
그렇습니다. 예. 네. 네. 예.
아멘.
지난번 필리핀 갔다 온 것도 다섯 시간 비행기 타는 것도 너무 몸이 그냥 근질근질했는데 열다섯 시간씩 애틀란타 미주 성에 다녀오시는데도 안 피곤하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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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아멘.
야, 오늘 아주 내 마음에 다시 우리 좌표가 됐습니다.
네.
너무나 예, 마음이 그렇게 중요하고 사명감이 오로지 복음을 위해서 지구촌을 예, 너무나 감사하고요.
마음가짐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우리 저 강준 목사 오늘 얼굴이 낱낱 빛이 납니다.
아멘.
네, 우리 여성 총재 되시는 아, 이제 임수영 목사님 인사 말씀 부탁해요.
감사합니다. 예, 예.
어, 저는 비전 세계로교회 어, 집회를 통해서 이렇게 늘 우리 대표 고문 목사님 이렇게 말씀 오늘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아멘.
저희들 보고 늘 주역이 되라. 오늘도 늘 주역이 되라.
아멘.
아, 늘 그 말씀을 주역이 되라 또 서, 말씀을 선포할 때마다 은혜를 받는데 오늘 각별히 더 아, 주역이 되라 이 말씀이
네.
아멘.
아, 이건 나한테 주신 거구나. 또 이사야를 부를 때 나 여기 있어.
아멘.
아멘.
<laughs> 이게 내한테 딱 맞는 거예요. 저도 아, 우리 대표 목사님 보고 통해서 하나님께서 네 이사야를 부를 때 네가 내가 여기 있어.
아멘.
<laughs> 나를 써주세요.
아멘.
이 마음이 계속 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네.
아멘.
은혜 늘 감사하고 이렇게 또
네.
아멘.
늘 사랑으로 우리 지선협 귀하신 목사님들이 기도해 주시고 함께 이렇게 또 섬겨 주시고 또
아멘. 아멘.
네.
이번 성회를 통해서 각별히 우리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그 성도들께서 아주 진실한 마음으로 사랑으로 저희들한테 아주 잘 섬겨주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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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너무너무
아멘.
고맙습니다.
감사드리고 모든 거 하나님께 영광으로 박수
아멘.
네, 고맙습니다.
올려드리겠습니다.
대표 총재 되시는 박영수 목사님, 네, 모시겠습니다.
예, 저는 우리 피종진 예, 대표 총회장님의 예, 살아있는 어, 제가 신화 존재가 될 것 같습니다.
아멘.
아멘.
왜냐하면 제가 이십오 년대 전도사 때 예, 가족세트 전도 창시자거든요.
<laughs>
그 책을 써가지고 제가 추천사를 받으러 남서울중앙교회 당회장실 갔어요. 그러니까 박영수 전도사님 임자까지 붙여주더라고요. 햇병아리 전도사님. 그러시면서 앞으로 한국교회 차기 지도자요.
아멘.
나는 그 말씀을 듣고 지금까지 달려왔는데요.
아멘.
정말로 어, 작년에 미국에 또 예, 다녀왔고 또 이월 달에는 방글라데시에 예, 그런 교회를 네 개 세울 수 있도록 하나님 또 축복 주셨고 그리고 또 이번에 필리핀을 다녀왔습니다.
아멘. 아멘.
근데 필리핀에서 또 초청이 왔어요.
아멘.
아멘.
어, 그래서 이제 우리 총장님 모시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멘. 아멘.
아, 시월, 십일월 달에는 어, 저 남미 예, 그 어, 아르헨티나, 그다음에
아멘.
방글라데시, 볼리비아.
브라질, 예, 볼리비아 그리고 어, 예, 그 지역에 에, 우, 저, 저, 파라과이, 우루과이
에콰도르, 칠레.
아멘.
다섯 개 지역에 선교사님들 어떻게 알고 또 초청을 해요.
아멘.
이미 만나서 미팅을 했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예정이 돼 있는데 아, 참 지도자께서 한 말씀 해주는 그것이 얼마나 한 생명을 살리고 세계를
아멘.
아멘.
움직일 수 있는
아멘.
아멘.
귀하신 어르신 옆에 있다는 것이 굉장히
네.
아멘. 아멘.
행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한국 기자들에게 힐링을 주는 유수 목사님을 인사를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귀한 자리 예, 동해 합숙한 된 것 너무 영광이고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 시대적인 상황에서 우리 예, 교계 어른이시고 정말 종의 모진 지구촌을 안방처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시는 우리 귀한 어르신 목사님 이렇게 앉았다는 것은 제 개인적으로 영광이고 축복입니다.
네. 예. 맞습니다.
아, 성경 구절 한 구절이 기억납니다. 들의 모든 나무가 아, 나 여호와는 높은 나무는 낮추기도 하시고 낮은 나무는 높이기도 하시고 또 어, 푸른 나무는 말리기도 하시고 말린 나무는 무성하게 하시는 그
네. 예.
아멘.
하나님이 다 하시고 말한 대로 다 이루신다.
아멘.
아멘.
이 시대에 우리 모두 하나님의 부름받아 쓰임받는데 어, 다 이 시대에 정말 하나님 복음의 주역들이 다 이제 함께 한다는 것 너무 감사하고 축복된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아멘.
네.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
아멘. 네, 교수님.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네.
우리 피종진 목사님과 이렇게 같이 이렇게 에, 에, 좋은 시간을 갖게 된 것이 너무한 무한 영광입니다.
아멘.
아, 특히 오늘 그 말씀 가운데서 사도행전 아, 일 장을 아주 에, 사명감을 가질 수 있는 그 내용을 에, 고취시켜 주셔서
예. 예.
예.
아멘.
어, 너무나 아주 아주 기뻤고요.
네.
어, 또 우리 에, 차세대의 리더들이라고 어, 저희들을 아주 이렇게 포맷해 주셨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아, 긍지감을 느낍니다.
아멘.
아, 우리 박영수 목사님만이 차세대 리더가 아니라 예, 저희들 같이 예, 예, 차세대를 이끌어 나가야 될 아주 사명과 역할이 있다는 것을 새삼 느낍니다.
아멘. 아멘, 아. 아. 아멘.
네, 네, 고맙습니다.
아멘.
아, 정말 그 말씀을 잊지 않고 계속, 어, 마음에 새겨서 우리가 앞으로, 어, 우리 예수님을 본받고 우리 또, 어, 피종진 목사님을 본받아서, 어, 그 사명을 계속 이어가야 아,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고맙습니다.
아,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자, 우리 이수 교수님도 이제 마무리 이제 해주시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예.
어, 이렇게 모두 다 리더들로 이렇게 성장하면 그저 그게 바람이시지 않겠어요? 우리 임수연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오늘 어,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주소서, 내가 주역이 되겠나이다 하고 이렇게 기도를 못했어요.
아멘. 아멘. 아멘.
사실 제가 아, 여기 있나이다 이거는 했는데 나를 주역으로 써주세요. 이, 이 말씀이 오늘 아 그래 그렇게도 기도할 필요가 있구나. 아, 이런 말씀을 오늘 감명 깊게 받아들였고요.
아멘.
그리고 또 시를 쓰면 좀 올려라. 올려 좀 올리면 더 그게 빛이 나고 보람이 있을 것이다라는 그 말씀을 새겨 듣겠습니다.
아멘.
네, 언젠가 정말 지혜로운 하늘의 지혜를 품어주셔서 이, 이 어, 놀라운 아름다운 시가 나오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는 그 기도를 잊지 않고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아멘. 예.
아멘.
저 비전, 비전교회 한번 우리 대표고문 목사님 수원 비전교회 한번 좀 집회를 오늘 축사하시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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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축복이 될 겁니다.
오래 오래 강건하게 사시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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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비전 세계로 교회가 있는데 그 비전에 제가 이번에 개척한 비전 교회가 있습니다.
어허.
네, 네, 한번 네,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전의 이름만 가지고 꿈이 이루어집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아멘.
세계를
늘
예.
품고.
네, 이런 살아계시고 옆에 계신 것만 해도 저에게 큰 힘과 용기가 됩니다.
아멘.
우리 모든 지선협을 위해서 파이팅 한번 합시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지선협을
화이팅!
아멘.
위해서 파이팅! 피종진 목사님 건강을 위해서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족센터 전도를 위해서 파이팅!
화이팅!
세계로 비전 세계로 교회를 위해서 파이팅!
화이팅!
수원 비전교회를 위해서 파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승리하세요.
아멘.